대구 시내는 현재 시내버스 고유 번호에 대시를 붙여서 운행하는 버스가 모두 일곱 개 노선에 백이십사 대가 있습니다. 이들 버스는 정규 노선에 배차돼 운행되고 있으나 정규 노선 버스와는 노선이 다를 뿐만 아니라 이 대시 일 번과 이십 대시 일 번 버스 등은 노선은 물론 아예 종점까지 틀립니다. 이들 시내 버스는 종점을 출발할 때 앞 번호판만 갈아 끼워 표시를 하고 있을 뿐 보시는 것처럼 승강구가 있는 옆부분이나 뒤에는 전혀 변경된 행선지 번호가 표시되어 있지 않습니다.
육 번으로 알고 탔을 때에 어, 또 육 다시 일이 돼가지고 방향이 바뀌어가지고 굉장히 당황할 때가 많습니다.
승객들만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. 대구시 서구 내당동에 사는 신모 씨 등 불편을 느낀 많은 주민들이 몇 달 전부터 대구시와 버스 회사 측에 수차례에 걸쳐 정식으로 건의까지 했으나 관계자들은 시내 버스를 타본 적이 없어서인지 전혀 시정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. 카메라 초점이었습니다.